안녕하세요. 상품의 평점, 가격을 바탕으로 베스트 상품을 추천해 드리는 채널 쇼킹 셀입니다. 상품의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 상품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. 베스트 5 상품입니다. 베스트 4 상품입니다. 베스트 3 상품입니다. 베스트 2 상품입니다. 상품의 평점과 가격을 바탕으로 뽑은 베스트 1 상품입니다. 좋은 상품들을 콕콕 집어주는 쇼핑세 채널은 더 다양한 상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